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선과 악. 선은 항상 얻어내야 합니다. 진리는 항상 발견해야 합니다. 현실은 항상 수용해야 합니다. 성실함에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빛은 추구해야 합니다. 용서는 구해야 합니다. 헌신은 여러 선택들을 지나쳐오며 노력해서 얻습니다. 순종은 우리의 삶을 내려놓아야 가능합니다. 힘은 진정 종과 같이 섬긴 결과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지속적으로 나누어야 합니다. 어떤 좋은 것도 저절로 우리 손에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선은 악과 이기주의에 저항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두 손으로 잡을 때 옵니다. 묵상. 하나님의 속성인 선은 놀라울 정도로 너그럽고 굉장히 강합니다.